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새로운 법무부 장관이 임명돼서 이 대한민국 검찰을 한번 뒤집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검찰 곳곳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대장동 수사를 했던 부장검사가 이 사표를 냈다는 그런 보도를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성남FC 후원금 의혹을 수사 지휘했던 성남지청의 차장검사가 사표를 낸 것이 확인됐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수원지검 성남지청의 이 지청장 박은정 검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죠? 추미애 법무부 장관 시절 최측근, 밥을 가장 자주 먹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그런 최측근입니다. 박은정 지청장이 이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막았다는 의혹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지청장 밑의 바로 최고위급 간부인 차장검사가 사표를 던졌겠습니까? 지금 사표를 낸 이유를 놓고 이 박은정 지청장이 성남FC 수사를 막았기 때문에 항의성 사표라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물론 성남지청 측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 그렇게 밝히는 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정권이 바뀌면 정치검사들 최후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봅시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박은정 수원지검 성남지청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 문화일보가 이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두산그룹에 이 특혜를 줘서 수천억 원을 벌게 했다. 지금 이 정자동에 있는 두산그룹의 빌딩, 이거 용도 변경을 해줘서 지금은 1조 원 정도의 가치인데 그전에는 700억, 70억, 아무튼 이 대가인지는 모르지만 두산 역시 성남FC에 후원을 했습니다. 자, 논란이 됐던 성남FC 후원금 의혹, 당시 경찰이 이재명을 소환했는데 가지도 않고 결국 서면 답변해서 지금은 흐지부지 됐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이 이걸 수사하려고 했는데 박은정이 막았다는 의혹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이거는 앞으로 감옥에 가야 할 사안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수원지검 성남지청의 박하영 차장검사가 상급자인 박은정 성남지청장의 이재명의 성남FC 후원금 의혹 사건의 재수사를 가로막는 것에 항의해 25일 사직서를 제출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조선일보가 오늘 아침 단독 보도했습니다. 이 의혹은 이재명이 2015년부터 2017년 성남시장으로 재직하면서 성남FC 구단주를 맡았을 때 6개 기업으로부터 성남FC 후원금 및 광고비 명목으로 160억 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해당 기업들에게 특혜를 줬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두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2018년 6월 야당이 이재명 후보를 제3자 뇌물 제공 혐의로 고발했고 3년 3개월간 수사를 끌어오던 경찰은 작년 9월 무혐의로 사건을 불송치했습니다. 이 과정도 석연치 않습니다. 아니, 경찰이 이재명 소환하는데 공개적으로 이재명은 뭐 나를 뭐 어떻게 한다고 거부합니다. 이런 식이면 대한민국의 국민들 이제 경찰이 소환하면 갈 필요가 없겠네요. 나 서면 조사만 할게. 나 나거든. 아무튼 자, 무혐의로 불송치했지만 고발인이 이의신청을 했고 사건을 송치받은 성남지청이 재수사 여부를 검토하기 시작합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박 차장검사는 이 형사 일부와 함께 경찰 사건 기록을 검토한 뒤 재수사 필요성을 박 지청장에게 수차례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박은정 지청장이 번번이 재검토를 지시하는 등 약 4개월에 걸쳐 사실상 수사를 방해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박은정 지청장 지난해 법무부 감찰 담당관으로 있으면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중징계를 주도하는 등 친정권 검사로 꼽힙니다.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하고는 굉장히 친했다, 이런 의혹들을 언론들이 제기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가 사실이라면 이건 뭐 추미애 측근이 이 윤석열과 경쟁하는 이재명을 봐주려고 했다는 것인지 의혹이 들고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이 박 지청장이 수사를 맡고 있어 힘들다고 고충을 토로했다고 전했습니다. 박 차장 검사는 박 지청장이 부당한 지시를 할 때마다 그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일지도 작성했다고 합니다. 이 일지가 앞으로 smoking gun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은정 지청장 정권이 바뀌고 언젠가 고발 고소를 당하면 이 일지를 가지고 감옥에 갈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 사건 주임검사인 허모 검사도 항의성으로 연가를 내고 현재 출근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법조인은 박 지청장이 정당한 수사를 막았다면 직권남용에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박 차장 검사는 법무부에 사직서를 제출한 뒤 검찰 내부 게시판 이프로스에 사직글을 올렸습니다. 박 차장 검사는 조선일보와의 통화에서 일신상 이유로 검찰을 떠나게 됐다고만 했다고 합니다.
박은정 지청장은 조선일보와 수차례 연락했지만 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남지청은 수사 기록을 법과 원칙에 따라 검토 중이며 보완수사 요구를 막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진실은 뭘까요? 추미애 전 장관의 라인들이 지금 이재명을 봐주고 있습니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거 정권 바뀌면 봅시다. 지금 여론조사 지지율만 보면 설 연휴 직전에 윤석열은 40% 중반에 이미 진입했습니다. 오늘 YTN이 방금 전 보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이 당선되면 정말 손볼 사람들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보복성이 아니라 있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